여러분 반갑습니다. 건국대학교 수의학과대학 실험동물의학 교수님 한진수 교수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건국대학교 수의과대학의 한진수라고 합니다. 이따가 간단하게 제 소개를 드리도록 할 텐데요. 먼저 양해 말씀 구하는 것은 제가 오늘 첫 경험입니다. 이렇게 어르신 대상으로 강의를 해보기는 <laughs> 첫 경험입니다. 지금까지는 어디 가서 강의를 해도 재밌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오늘은 재밌다는 얘기를 들을 자신이 갑자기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많이 웃어주세요. 예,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은 그보다 먼저 양해를 구하는 것은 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좀 많았어요. 많이 추리긴 추렸지만 슬라이드가 50장이 넘습니다. 그래서 제한된 시간에 빨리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재미있게 하기보다는 중요한 얘기를 우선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세부적인 내용보다는 제가 전체적인 스토리를 어떤 얘기를 하는지 거기에 이제 중점적으로 들으시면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오늘 주제가 인간과 동물의 관계인데요. 여기다 부제를 달아보았습니다. 고령화 시대의 관계. 그렇게 해서 조금 슬라이드가 좀 더 늘어났는데요. 최근에 반려동물이 굉장히 지금 붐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중에도 관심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서 반려동물 산업과 관련된 트렌드를 오늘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조금 여러분들 집중을 모으기 위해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굉장히 쉬운 질문입니다. 긴장하시기 바랍니다. 네, 굉장히 쉬우니까요. 너무 쉬워서 긴장하셔야 됩니다. 예, 혹시 지금까지 어떤 동물이든 반려동물을 키워보셨거나 또 지금 키우고 계시는 분은 한번 손 좀 들어봐 주세요. 아, 예. 거의 절반 정도 되시는군요. 많으십니다. 혹시 반려동물 중에 호랑이 키워보신 분은 없으시죠? 예, 큰일 납니다. 예, 물론 미국 같은 경우는 있어요. 사자 키우는 사람도 있고요. 그러나 우리나라는 안 됩니다. 야생동물은요. 예, 어쨌든 지금은 반려동물의 종류가 워낙 다양해지고 많아져가지고요. 별별 동물을 다 키웁니다. 그래서 사실은 동물에 대한 얘기를 하면요, 제가 끝도 없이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오늘은 짧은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의과대학에서 원래 실험동물의학 교수입니다. 다른 말로 얘기를 하면 쥐박사입니다. 쥐가 전문입니다. 그리고 이 동물복지연구소 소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6년 전에 일반 대학원의 대학원 과정으로 바이오 힐링 융합학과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동물매개 치료 전공 또 식물매개 치료 전공 학생들하고 같이 또 연구를 하고 있고요. 아이고, 넘어가 버렸네. 그리고 현재 인간동물 상호작용 연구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요. 저도 이렇게 개 고양이를 키우고 있고요. 또 여기 있는 고양이들은 길냥이들입니다. 아마 제가 아까 조금 일찍 와서 이 둘레를 둘러봤는데 아마 여기도 길고양이들이 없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한 10년 동안 이 길고양이에 대한 연구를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용인의 주택에 살고 있는데요. 전원주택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시골 주택입니다. <laughs> 시골 30년이 넘은 시골 주택이 있다 보니 길고양이들이 우리 동네에 많아요. 그래서 제가 길고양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2013년에 서울시의 의뢰를 받아가지고 서울시 동물복지종합계획을 제가 수립을 했습니다. 그 연구를 1년 동안 했거든요. 그때 서울시에 있는 길고양이 개체수 조사를 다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마무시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 길고양이 정책을 만들어서 지금은 서울시의 길고양이가 반 이하로 줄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동물과 사람의 상호작용이 동물 복지에 어떤 영향을 주고 그 결과 인간에게도 어떤 영향을 주는지를 조금 쉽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못 알아들으시더라도 손들지 마시고 그냥 끄덕끄덕만 해주세요. 네, 그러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6개의 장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 텐데요. 대신 오늘 여러분들 뵙기 때문에 더 중요한 내용을 끝에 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고령화 시대의 실버타운과 동물매개 중재라는 제목으로 간단하게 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이 포스터는 재작년에 그 홍문표 의원실하고 여기 대한노인회 서울연합회와 같이 해가지고 국회에서 정책 토론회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 제가 좌장으로 봉사를 했고요. 그랬더니 이번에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 여기 지금 영화 포스터가 있는데요. 실화입니다. 이거 영국에서 나온 영화인데요. 여기 이 주인공이 사실은 괜찮은 집안의 자식이에요. 그런데 가수가 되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쫓아냈어요. 우리 집안에 가수 같은 거 필요 없다 그래가지고요. 그래서 노숙을 합니다. 노숙하다가 결국은 좌절을 하게 되고 좌절하다 보니까 결국 마약을 손댔어요. 그래서 마약 중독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마약 중독 노숙자가 됐거든요. 지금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죠. 우리나라 얘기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지금 점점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가 이 길고양이를 만나게 됩니다.
이 길고양이를 만나서 좌충우돌을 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유명인사가 됐어요. 유명인사만 된 것이 아니라 갑부가 됐습니다. 저 고양이 덕분에. 어떻게 해서 갑부가 됐는지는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영화를 보시고 나도 갑부가 되고 싶으시면 한번 영화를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좀 덤덤해야 돼요. 사람을 돌처럼 봐야 돼요. 네, 근데 얘는 사람만 보면 그냥 환장을 하는 거예요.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결국 탈락했습니다. 그래서 제 제자가 입양을 했어요. 입양을 해서 지금은 동물매개 치료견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건대의 유명인사가 지금 됐는데요. 지금 생일날 이렇게 햄버거 세트를 주니까 너무 좋아하죠. 그러면 이렇게 행복한 얼굴을 보면 이 부모도 얼마나 좋겠어요. 같이 행복해지는 거죠. 예, 일방적인 게 아닙니다. 쌍방향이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참고로 이 햄버거는 사람용이 아닙니다. 강아지용입니다. 물론 사람도 먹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염분이 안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나라 어떠냐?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펫 동반한 호텔과 실버타운이 우리나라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직 5성급 호텔 위주로 가고 있는데요. 포시즌스 광화문에 있죠. 워커힐, 콘래드, 밀레니엄 호텔, 여기 펫 동반해서 다 입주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지금 현재 짓고 있는 마곡에 롯데건설이 짓고 있는 VL 르웨스트 반려동물 동반 입주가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종로에 있는 평창 카운티, 성남 리조이스 등 이렇게 다 시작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희 건국대학교에도 더 클래식 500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여러 가지 제안을 했습니다. 여기도 펜타즈 호텔이라는 호텔도 있거든요. 그래서 펫 동반 호텔 입주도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이제 앞으로 시니어타운도 단계적으로 도입을 하자. 그래서 작년 11월부터 여기서 해피타임, 아까 말씀드렸던 우리 건국대학교 명물의 호야가 여기서 이제 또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동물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알면 이해할 수 있고 이해한 만큼 사랑할 수 있다는 말씀을 끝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좋은 강의 해주신 선생님께 큰 박수 다시 부탁드립니다. 오늘 강의하실 선생님은요, 컴플랜트 대학 철학교수 성하방 강사님인데 오늘 주제는 싸가지 철학을 통한 인생 회고입니다. 제목을 보니까 강의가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 어르신들을 모시고 이 미천한 사람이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쁘기도 하고요. 아주 감사합니다 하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저 뒤에 잘 들리세요? 예. 그래서 거기에 교재도 지금 나와 있는데요. 그 교재를 보시면 주제를 책에 나와 있는 게 아니고 싸가지 철학은 두었다가 이렇게 보시고 오늘 강의 교재에 나와 있는 제목을 보면은 싸가지 철학을 통한 인생 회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주제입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 어르신들이 싸가지 철학 그러면 뭔가 아주 어렵게 생각하십니다. 싸가지만 생각하면 됩니다. 옛날에 다 어르신들은 보통 싸가지 없다, 싸가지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잖아요. 그 싸가지 없다는 좀 저속한 말이고 욕설에 해당될 수 있어요. 그러나 싸가지 있다 그러면은 그놈은 참 발전적이다, 희망적이다, 미래지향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싸가지 없다보다는 싸가지 있다가 훨씬 낫죠. 예. 그래 지금 저 뒤에 소음이 조금 들리는데 한 60분 동안만 잘 참아보세요. 그러면 싸가지 있다? 없다? 아, 있다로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싸가지 있는 사람이 좋습니다. 싸가지 없는 사람은 발전을 할 수가 없다. 저속으로 변한다. 퇴보한다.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사회에서도 배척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싸가지 있다 하는 것은 욕설이 아니고 구설도 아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 주제를 싸가지 철학을 통한 인생 회고로 정하였다 그랬습니다. 어르신들께서는 60대나 70대, 80대, 지금 90대 이렇게 살아오시면서 진정으로 내가 나를 위해서 아니면 가정을 위해서 아니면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얼마만큼 내가 싸가지 일을 해왔는가, 그런 일을 해왔는가 하는 것을 아마 여러분들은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마 오늘 이 시간만이라도 통해서 내가 그런 일을 해왔는가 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시간이죠. 그래서 싸가지 철학은 싸가지 있는 일에 대한 마음을 가지고 그것을 실천하는 내 심리의 작용이다. 좀 철학적인 이야기죠. 내 마음의 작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마치 인간이 세상에 태어나서 유아기에서부터 유년기에서부터 청소년기에부터 장년기에서부터 노년기, 이렇게 노년기에 이르기까지 우리 어르신들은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죠. 그러다 보니까 나이가 든지 모르게 백발이 성성해졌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머리가 다 휘어져 버렸어요. 그리고 이렇게 좀 길었어요. 이건 왜 길었느냐? 우리 아버지 어머님이 나에게 주신 모발이다 이거예요. 밥 먹는 것도 젓가락부터 숟가락부터 들고 먹잖아요. 손으로 막 집어먹는데 미개인들이에요. 옛날에는 그렇게 먹었어요. 근데 이제 점차적으로 순서를 지켜서 먹어요. 법도 상식에 의해서 규약을 맺어서 그 규약을 글자로 만든 것이 헌법입니다. 그게 법이다 이 소리예요. 그냥 있는 게 아니다. 그러면 규약과 절차 그것을 우리가 사는 데는 지켜나가자라고 정한 것이 정치의 민주주의입니다. 그런데 민주주의가 지금 안 되고 있어요. 탈락하고 있다 이 소리예요. 법과 도, 이 사사유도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알아도 안 지키는 놈은 싸가지 없는 놈이죠. 알고서 안 지키는 놈은 더 나쁜 놈이죠. 그게 지켜나가야 되는 거다 이 소리. 아버지도 자식을 때리면 안 된다 하는 걸 알면서도 때린다 이 소리예요. 그건 아버지가 나쁜 사람이죠. 알면은 안 때리고 말로 가르쳐야죠. 이런 것들을 다 깨달는 것이 형이상자 유지도, 그 도를 깨달아. 유지하라 하는 소리는 물건입니다. 이 하는 물건이에요. 물건은 눈에 보이죠. 눈에 보이니까 이건 내가 많이 가져도 되고 안 가져도 되고 판단을 해야 된다. 그런데 요즘에는 물질을 너무나 많이 욕심을 부리죠. 전부가 다 묵신 욕심을 부려요. 그것은 내 극기로 이겨야 됩니다. 이 돈은 내가 안 가져가도 된다 하는 것을 이겨야 되는 것이 형이상자 유지 도요 유지하라 이런 말에서 형이상학이 나온 거다 이 소리예요. 그 다음에는 이게 형이상학이 나오게 되면요. 여기에서 보면 이 순정 철학이 있습니다. 이 순정 철학.
순정철학 여기에서 보면요, 우주론과 실체론으로 갑니다. 우주론으로, 이게 어려워져 가는데, 우주론으로 가면요, 신이 있느냐 없느냐, 신과 인간 관계는 어떤 관계냐, 이런 것을 다 연구하는 것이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철학학교가 있다면 제가 매일 와서 가르치게 되면, 강의를 하게 되면 그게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을 보게 되는 거예요. 도를 보게 되는 거예요. 이치를 깨닫게 된다, 이 소리예요. 이렇게 돌아가는 것이 철학의 일반적인 관계다 해서 거기에 교안에도 내가 써놓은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자식들이 알고 나면은, 아, 우리 아버지가 훌륭하신 분이다. 정말 아버지가 공부를 많이 하셨구나. 이러면서 아버지를 존경하게 되죠. 그래서 돈이 있고 없고 간에 요즘에는 돈이 상전입니다. 아버지가 돈 없으면 가까이 있는 자식도 안 찾아와. 볼 것이 없으니까. 그런데 돈이 많고 빌딩이 있고 막 있으면은 돈 좀 달라 하려고 먼 데 있는 자식도 서로 와. 서로 와서 아버지한테 이쁨 받으려고. 이게 돈이 상전이요. 그래서. 그러나 그런 물질은 이길 줄을 알아야 된다, 이 소리. 제 이야기는 사회가 잘 되려고 보면은 돈을 쓰는 사람들, 살림하는 사람들이 유용하게 잘 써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5시간이 강의 시간이 조금 길었습니다. 원래 내 강의 시간이 90분인데 조금 길어서 60분, 50분으로 해달라고 해서 그래도 끝에는 줄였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나중에 편안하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강의가 한 25분 연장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강사님한테 박수 한번 더 쳐주시기 바랍니다.